무가 아직 맛있을 때가 아니기는 하지만 여름무로 석박지를 만들어 보겠습니다. 무가 굉장히 크죠? 이 킬로그램이나 됩니다. 무는 적당히 잘라서 사 등분을 하고 먹기 좋게 큼직큼직하게 썰어줍니다. 일정하게 썰지 않고 크고 작고 하면 집어먹는 재미도 있고 똑같은 모양만 있으면 심심하니 네모나게도 썰어줍니다. 양념을 시원하게 해줄 무 자투리도 조금 남겨서 썰어주고 양파는 반 개, 마늘도 한 팔십 그램 한 주먹 정도 준비해줍니다. 소금 한 큰술 반에 설탕 한 큰술을 넣어서 절여줍니다. 여름무는 맛이 없고 쓴맛도 나기 때문에 절일 때 설탕을 조금 넣어서 절여주면 단맛도 나고 좋습니다. 처음에는 소금이 잘 안 녹는 것 같아도 무에 물기가 많기 때문에 소금도 금방 녹고 잘 절여집니다. 여름무는 수분이 많아서 오래 절이면 질겨지기 때문에 한 시간 정도만 절여줍니다. 무가 절여지는 동안 양념을 만들어줍니다. 마늘 한 줌 팔십 그램 정도, 양파 작은 거 반쪽, 무 자투리도 한 팔십 그램 정도, 새우젓 한 큰술 반, 까나리아 액젓 한 큰술, 밥 세 큰술 정도, 다시마 물 오십 밀리리터 넣어서 갈아줍니다. 한 시간 정도 되었는데 무가 아주 잘 절여졌습니다. 무는 소금과 설탕에 절였기 때문에 단맛이 빠져나가지 않게 헹구지 않고 건져줍니다. 절여진 물은 버리고 무가 물이 빠지게 잠시 둡니다. 먼저 고춧가루 세 큰술을 넣고 무를 곱게 물들여줍니다. 고춧가루를 넣고 바로 버무리는 것보다 이렇게 하면 무의 색깔을 좀 더 붉게 할 수 있습니다. 이렇게 해서 잠시 두었다가 생강도 조금 넣어주고 만들어 놓은 양념 재료를 모두 부어주고 섞어줄 야채들도 넣어주고 고춧가루 두 큰술 넣어서 양념을 만들고 버무려줍니다.
색깔을 봐가면서 고춧가루 한 큰술 더 넣어주고 버무려줍니다. 석박지나 깍두기는 이렇게 대충 양념을 해도 무가 익으면서 시원한 맛을 주니 맛있습니다. 이제 다 만들었으니 통에 담아주겠습니다. 다시마물 백 밀리리터를 넣어서 고춧가루 양념물을 잘 훑어내고 소금을 약간 넣어서 국물에 간을 맞춰주고 양념 국물을 모두 부어줍니다. 날씨가 더울 때는 국물을 자박하게 만들면 시원한 맛의 석박지가 됩니다. 김치가 잘 익도록 다독다독 꼭꼭 잘 눌러줍니다. 날씨가 더울 때는 여차하면 쉬어버릴 수 있으니 적당히 익으면 냉장고에 넣어줍니다. 다음 날이면 시원한 석박지를 먹을 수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